이것도 이게 이제 앞에 1차 부등식에서도 좀 많이 나왔더니 이게, 아, 여기는 아직까지 그건 아니네요. 요게 해가 뭐죠? 야, 해가 뭐야? 위에 거.
1에서 3 사이.
마이너스 1에서 3까지 있죠. 예. 얘는 뭘까요? 얘도 작다죠. 예, 2에서 A까지. 혹은 A에서 2까지 해야 될 거예요. 그쵸. 여기에서 얘가 왔겠죠. 그러니까 둘 다 이렇게 생겼잖아요. 예, 이렇게 생기고, 얘도 뭐, 얘가 마이너스 1에서 3이면 2가 여기 있어서 2가 저기 해잖아요. A가 이쪽으로 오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해가 이렇게 안 나오죠. 예. 조금의 상상력. A가 한 요 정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1보단 작아야 된다. 그 안에 들어왔으면 역시나 해가 이렇게 안 된다고. 이게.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은데 항상 이런 문제의 끝은 결국엔 뭐다? 등호가 되냐, 안 되냐. 돼, 안 돼? 네, 이거 됩니다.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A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 내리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해가 이게 맞아요. 네, 맞으면 이게 되는 거예요. A가 마이너스. 그러니까 실수 A의 최대값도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정수가 아니고 실수인데. 이것도 몇 번 한 얘기인데 내가 이렇게 답을 생각을 잘못해서 냈어도 이게 이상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왜? 이러면 실수 A의 최대값이 얼마야? 없죠. 네, 정수면 0이겠지만 실수 A면 여기가 안 들어가면 없어요. 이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없는데? 그럼 뭐 잘못됐나? 등호가 들어가나? 하고 잘 봐보셔야 되고요. 이것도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을 푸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이것도. 그래서 2x 제곱 왼쪽입니다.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 그리고 얘도 어떻게 되죠? 2분의 1하고 1이 해니까 뭐야, 2분의 1에서 1까지 얘가 있는 거. 그쵸? 요거 다거든요, 얘가. 그러면 이쪽에서 나온 해는 뭔데, 원래는? X가 2분의 A 이하다. 얘 넘어가고, 그쵸? 2로 나누면. 그럼 얘가 어째야 돼요, 이걸 다. 2분의 1에서 1까지인데, 2분의 A가 어디 있겠어요? 해가 이렇게 나오려면. 얘가 어디 있겠냐? 몰라? 어디 있어?
1, 아, 1보다 크고.
네, 1 뒤에 있어야죠. 1보다 크게 있어요. 이 정도 돼야 여기가 겹치는 부분이 되고, 해가 이렇게 나옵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예, 1보다 2분의 A가 큰데, 역시나 등호는 되나요?
2분의 A가 1이 돼도 될까요? 네, 이것도 됩니다. 여기 이렇게 와도, 예, 겹치는 부분은 얘가 빠져나가면서, 예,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돼요. A가 2 이상인 건, 예, 그걸 찾으시면 될 겁니다. 5번인가? 얘는 A, B, C가 이렇게 있대요. 연립부등식인데 2차 부등식 요걸 만족시키는 뭐 A하고 C를 이제 구하라는 얘기 같아요. A, B, C. 근데 이거 좀 쉽죠? 예. A, B, C가 이 순서대로 있다. 이 순서대로. 첫 번째는 그러니까 작은 근이 A잖아요. 그러니까 A보다 작던지 B보다 크던지 이렇게 나올 거고, 밑에 거는 마찬가지예요. B보다 작던지, 그죠? 예, C보다 크던지 이렇게 해가 돼요. 요즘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해죠. X가 A보다 작던지 또는 이쪽이죠. X가 C보다 크던지 이게 해가 되게 돼요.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3이고 얘가 4인가 봅니다. B는 모르죠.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A랑 C만 있어요. 밑에 C. 이거 대입해서 좀 부등식을 푸시면 X가 나올 거고요. 얘도 이런 건 어떻게 풀어요?
범위.
예, 범위 나누지 마시고요.
아, 여기 마이너스 2.
예. 그쵸. 예, 2분의까지 나눠가지고 얘가 마이너스 2분의 A, 2분의 A. 예, 다들 프린트 요거 했잖아요. 어쨌든. 예, 마이너스 2분의 A에서 2분의 2로 나눈 다음. 그래서 2를 더하시면 2 빼기에 2 더하기 뭐 이런 꼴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요. 밑에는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2까지죠. 예, 얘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모양으로 생겼거든요. 얘가 해를 갖지 않기 위한 양수 A니까, 예, 이쪽에 이렇게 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아마. 그렇죠? 그냥 양수 A니까 한쪽 끝은 양수예요. 이게 이렇게 있을 수가 없어요. 마이너스 4보다. 해가 안 생기려면 겹치는 부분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2 빼기 2분의 A죠. 이게 얘가 얘보다 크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양수 A는 있긴 해야 되지만. 네, 얘도 등호가 되죠. 겹쳐도 해가 없죠. 네, 여기 둘이 겹쳐도 해가 안 생기니까. 그래서 2분의 A가 4, A가 4 이하. 양수 A니까 0보다는 커야 되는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이쪽도 원래는 되는데, 예, 양수 A니까 여기가 양수 돼야 되니까 안 된다. 좀 생각해 보시고. 또 있네요. 이것도.
이건 뭔 얘기인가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세 개짜리 부등식이 성립한다고 하면 요걸 풀어서 해가 뭐가 되고 요걸 풀어서 해가 뭐가 돼야 돼? 이거 겹치는 부분 찾는 거죠. 근데 겹쳤더니 찾았더니 그게 뭐예요? 모든 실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왼쪽을 풀어서도 모든 실수고 오른쪽을 풀어서도 모든 실수가 나와야 그 둘의 겹치는 부분이 모든 실수가 되죠. 둘 중에 한쪽이라도 안 되면 포함되게끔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얘기를 해봐야죠. 왼쪽, 예, 왼쪽 풀면 x제곱 더하기 2x 빼기 3이 더하기 a가 있네요. 예, 얘가 0보다 크죠. 예, 맞죠? 예. 얘는요. 얘가 그러니까 해가 모든 실수, 즉 항상 0보다 크게 되려면 뭐 해야 돼?
판별식 0보다.
예, 판별식이 0보다 작아요. 3 빼기. 네, 대답을 사실 잘 하시고 하는데 머릿속에는 이런 그림이 떠올라야 돼요. 이렇게 돼야 되고요. 이거 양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게 떠올라면서 아, 이건 판별식이 0보다 작았지 하면서 입으로는 이렇게 나오게끔 자연스럽게 좀 돼야 돼. 그래서 A가 4보다 큰가요? 네, 이런 범위가 하나 나오고, 오른쪽 얘도 뭐 그렇죠. 비슷하겠죠. 2x 빼기 x 더하기 7 빼기 a가 0 이상이에요. 역시. 오늘 이것도 판별식 0 이하여야 되죠. 예, 등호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 뭡니까? 이게 두 가지잖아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0 이하가 돼서 그 두 개 역시나 겹치는 부분 A의 범위를 찾아보시면 돼요. 한번 직접 해보시고 그렇게 어렵게 나오진 않아요. 여기도 이제 그 등호 붙이고 안 붙이고 하는 그 얘기가 계속 나와요. 얘는 뭐죠? 해가 뭐예요?
2부터 6.
네, 2에서 6까지. 얘는 인수분해가 되죠. 항상 이런 식 만나면 제일 먼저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하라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A와 1이죠. 그래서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가 3개가 있대요. 그러니까 왜 거기까지 얘기하고 얘기 안 하는지 알겠어요. 이것도 1이 클지 A가 클지 몰라요. 예, 그림을 그려놓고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가 3개래. 2에서 6까지. 1이 어디 있어요? 1이 여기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어때요? 해가 안 생기겠죠. 아예. 정수 해고 나발이고 안 생기니까 이쪽으로 와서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그 여기서 만족시킨다는 정수의 3개는 뭘까요, 지금?
2, 3, 4.
2, 3, 4가 돼야죠. 당연히 듣고 있죠? 또 안 들었죠, 솔직히. 딴 생각했죠. 얘기해 보세요.
맞죠? 조금 알겠어요, 표정. 예. 그래서 2, 3, 4가 되려면 이제 A가 요쯤에 있다, 이 얘기. A가. 그래서 이런, 맞죠? 둘 다 들어가죠. 이런 느낌입니다. 예. 그래서 겹친 부분이 여기고, 정수 A, 3, 4다. 그러니까 A가 보시다시피 4에서 5 사이에. 여긴 등호가 되나요? 예, 여긴 되고, 여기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점점 익숙해져 가야 돼요. 이 정도는 대답을 하셔야 돼요. 이게 참 대답 잘했는데, 숙제도 이렇게 잘하면 좋을 텐데. 웃어? 웃는다고. 인생이 즐거운 것 같어. 이것도 할 수 있겠죠? 이것도 인수분해 되죠? A와 3이에요. 이것도 생각해서 한번 해보세요. 넘어갈게요. 4개 이상이래, 정수인 애가. 이것도 생각, 이건 좀 해볼까요? 이거가 플러스 5, 마이너스 3. X가 마이너스 5보다 작던지, 3보다 크던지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5, 3. 이렇게 돼 있는데, A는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 A에서 A까지잖아요. 양수 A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이게 정수 이내가 4개 이상이 되려면 마이너스 A에서 A면 잘 생각을 하실 게 중간에 뭐가 있어요? 예, 딱 중간이 0이에요. 마이너스 A에서 A니까. 예. 그러니까 얘가 좀 비대칭이거든요. 여기, 이쪽에 가까워야죠. 여기 0이 있다고 하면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해가 4개 이상이 되려면 처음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해는 4가 되게 돼요. 아무렇게나 4개가 걸리는 게 아니고, 그래서 4가 들어왔죠? 그렇죠? 이게 요렇게 되기 시작하면 이제 이쪽이 될 거거든요. 여기 이제 들어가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뭘까요? 5겠죠. 이쪽 5는 안 돼요. 비어 있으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는 뭘까요? 5가 돼야 돼요. 6이 되면 이제 마이너스 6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4개 이상이려면 최소 이렇게 생겨야 돼요. 이게 4개라고 하면 이 6하고 7 사이야. A가 사실. 그렇죠? 근데 맞죠? 이거 칠해지죠? 근데 이게 4개 이상이니까 더 벌어져도 상관없는 거예요. 4개 이상. 최소 A가 여기 있죠. 그러니까 A가 6보다는 커야 돼요. 이쪽이 되면 이쪽은 할 필요가 없죠. 대칭되는 얘기니까. 근데 A가 6이어도 되나요?
안 돼요? 아, 돼요.
돼요? 됩니다. 예. 흠칫했죠? 예. 돼요? 하니까 흠칫. 왜냐면 6이면 이쪽 3개인데요가 아니라 이쪽도 걸리거든요. 이게 딱 4개예요. 6일 때. 그렇죠? 그러니까 6도 돼요. 그러니까 A가 6 이상이니까 양수 A 최소값 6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요것도 똑같은데 지금 뭐가 문제죠? 예, 요걸 푸는 게 문제인 거예요. 이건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부등식이고 2차 이상이니까 x가 0보다 클 때 작을 때 나눠서 푸셔야 됩니다. 예. 잘 했어요? 그냥 이것도 0 많이 먹었죠. 범위 나누고 해를 정확히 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예, 범위가 x가 0 이상이고 예, 0보다 작고 이렇게 돼 있으면 지 멋대로 풀지 말고 요거에 따른 해를 꼭 마지막에 쓰세요. 적어도 이게 있으면 요 해는 있어야 된다니까요. 쓰세요. 예, 풀이를 생략해서 대충 얼마만큼 풀어놓고 답이네요 하지 말고 적어도 요건 있어야 돼요. 요 범위에서 나오네. 근데 이걸 열심히 풀었더니 x가 뭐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나왔다. 그러면 이게 아니고 이렇게 꼭 써야 된다. 예, 범위로 잘린 거죠, 해가. 그쵸? 그냥 범위로 보통 이렇게 잘리면 어떻게 된다 했어? 이어지게 되거든. 그러니까 그걸 이어야 되는 거지. 아, 대충 이렇게 연결하면 되더라가 아니야. 다시 얘기하자. 그게 큰일 나. 그래, 풀다가. 다 할 줄 알면서 고생해서 배워놓고 하나 실수해서 시험 문제에선 점수 5점씩 날리지 말고, 예? 꼭 쓰라고 했어요. 이건 오늘 그 숙제를 하든 고치든 뭘 하든 최소 그거는 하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위에 있는 이 절대값 부등식랑 풀면 위에 문제랑 똑같습니다. 예, 위에 있는 문제들. 정수 x가 한 개. 이건 한 개 나오게 하면 되니까 이것도 풀어보고 이것도 하고 해서 해보세요. 원래는 좀 시켜보고 싶은데 오늘 시간이 그래 넉넉하지가 않아서 넘어갈게요. 예. 연립 2차 부등식 활용, 예, 식 세우는 문제죠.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되는 삼각형이 또 나왔죠. 둔각 삼각형이 된대요. 그러면 이거 연립인 식이 어떻게 세워진다 했어요? 첫 번째 뭐야? 빗변을 제곱을 해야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 더 크죠. 그리고 방금처럼 두 변이 제일 긴 변이 두 변의 합이면 오히려 어느 쪽이? 이쪽이 커야 돼요. 삼각형 결정 조건. 완벽히 반대로 내 속을 터트리려는 음모인 것 같은데 답답해 죽겠습니다. 몇 번을 해도 어째 대답을 못 하시네. 아시겠죠? 제일 긴 변 제곱이 나머지 두 변, 그러니까 외곽이면 이쪽이 작아야 되고 직각이면 같아야 되는 거예요. 제일 긴 변 기준으로. 아무 변이나 해놓고 작다 하면 외곽이 안 된다 했어요. 그것도 응용 문제 중 하나인데. 그리고 항상 요것 좀 기억을 하세요. 두 변의 합은 제일 긴 변, 어? 틀렸죠? 왜 아무도 얘기 안 했죠? 왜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2x 빼기 1이랑 x는 누가 클지 작을지 모르죠. 적어도 2x 플러스 1이 제일 클 거 아닙니까? x는 양수일 테니까. 그렇죠?
네. 얘가 제일 큰 건 맞아요. 그게 중요하거든요. 네, 이렇게 돼야 되고요. 두 변의 길이의 합이, 그러니까 이거 어느 변이든 상관없는데 이것도 제일 긴 변이 나머지 두 변 합보다는 커야 돼요. 이게 삼각형 결정. 항상 둔각이니 직각이니 예를 들어 방정식 쪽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오면 연립 2차 방정식도 이번에 시험 범위시잖아요, 다들. 그러니까 그쪽에서도 직각이니 이런 거 할 때는 항상 삼각형 결정 조건에 들어가야 돼요. 일단 해보세요. 가로의 길이의 최대값. 둘레의 길이가 36인 직사각형의 넓이가 56 이상이 되도록. 둘레가 36이라는 말은 가로 세로 더하면 어때요? 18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가로가 x면 세로는 뭐겠어요? 18 빼기 x겠죠. 둘이 더해서. 그럼 끝났죠. 넓이는 그 둘이 곱하면 되죠. 이게 56 이상이 된대요. 뭐가 연립이죠? 식이 두 개 나와야 될 거예요. 부등식이.
세로를 다른 그걸로 정하는.
아, 요거? 하, 참나. 가로 x가 18 빼기 x보단 커야 된답니다. 예, 뭐 그걸로 이건 연립일 게 없어서 그냥 2차 부등식이죠. 그냥 사실. 이것도 그냥 단순 좀 응용 문제예요. 예를 들어 이거 보세요. 2차 뭐죠? 방정식입니다. 2차 방정식이 허근을 갖게 한대요. 2차 방정식이 허근 가지려면 뭐 하겠어요? 예, 무조건 판별식입니다. 판별식이 어때야 돼? 0보다 작아야죠. 그러니까 요거 판별식이 예전엔 중근 같은 것만 나오고 이런 거 허근이 나오면 또 얘기하죠. 어쨌어 다 1차가 돼버렸어. 이런 a제곱이다 이런 건 삭제돼가지고. 근데 지금은 이제 아니다 이거겠죠. 아마. 마이너스 4, 그러니까 플러스 4a 제곱 마이너스 8. 예, 앞에 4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0보다 작아요. 이게 2차 부등식이네. 이걸 풀란 얘기. 이게. 부등식은 풀 수 있겠죠. 예, 해보시고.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는데 얘는요. 실근 가지면 무조건이에요. 이것도 판별식 0 이상입니다. 아, 무조건. K가 0보다 크거나 작거나는 의미가 없어요. 그럼 부등식에서의 얘기지, 방정식은 실근이 있다는 얘기는 뭔가 이렇게 생겼든 이렇게 생겼든 어쨌든 두 근이 혹은 한 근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생기든 이렇게 생기든 판별식은 0보다 큰 게 똑같아요. 네, 이렇게 범위가 뭐가 되든지 간에. 그러니까 그거 생각 안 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개념을 좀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게, 뭐 그렇게 푼다고 하면은 어때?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리겠죠. 답은 맞을 텐데 K가 0보다 클 때 판별식 0 이상이어야죠.
K가 0보다 작으면 판별식 0 이상이어야죠. 결국에 0보다 크고 작은 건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아마 그리고 그쵸? 연립도 나와요. 이 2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d가 0보다 커야죠. 그냥 커야죠. 요 2차 방정식 허근을 갖는데 d가 0보다 작아야죠. 이거 뭐죠? 연립 그 2차 부등식이란 얘기예요. 두 번 풀어서 겹치는 데를 찾는 게 목적이고요. 이거 뭐 할까요? X에 대해 2차 방정식이 여기 A도 있고 K도 있고 뭐 그런데 어쨌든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실근을 갖는다는 건 뭔 얘기냐? 그 예전에 이런 문제 많이 풀었죠. 네, 앞에 그 시험범위 중간고사 때 그때는 뭐였죠? 네, 항등식. 그러니까 판별식이 뭐 되는, 0 되는, 즉 중근이 되는 거, 접하는 거. 네, 2차식이 뭐죠? 완전 제곱식 되는 거. 말도 참 여러 가지로 바꿔 나오면서 6, 7번을 풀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기억이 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등식이. 지금은 근데 어때요? 실근을 가진다고 하니까 이 부등식이 뭔 부등식? 판별식이 4분의죠. 이게 마이너스 k제곱, 이게 판별식인데 얘가 실근이니까 0보다 크다가 이게 항상 성립해야 돼요. 앞에는 등식 중근 가진 다음 는 0이 돼서 항등식이 됐었어요. 그러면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뭐라고? 아니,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네, 저거 2반 아니었어? 아니라고, 아, 맞죠? 그거 <laughs> 2반이었, 항부등식은 아니다. 예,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은 절대 부등식이라고 한다. 예, 근데 아직 용어를 배운 건 아니고, 어쨌든 이게 항상 성립하게 하는 거예요. 아까도 했죠? 0보다 크잖아요. 이거 정리하시면 아마, 예, 2차 관계에서 뭐예요? 0보다 커요. 그러니까 또 이런 모양을 우리한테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판별식, 이 식의 판별식이 0보다 작아져야죠. 이게. 그래야 실수 k 값에 상관없이 항상 0보다 떠 있는 형태가 되게 돼요. 항상 0보다 큰 수가 나와요. 이 식은 정리해 보시면 k에 대해 마이너스 4죠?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묶으면 a 더하기 4k 1 빼기 1이네. 1 빼기 1 맞죠? 그런데 네, 없어지네. 이게 0보다 작단데, 아니 0보다 크단데 이게 k에 상관없이 항상 크다고. 그러니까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크려면 얘 판별식인데 이건 사실 판별식이랄 게 없는 게 얘 그냥 어? 근데 그쵸, 이거 0 이상이죠. 미안해요. 이게 요렇게 돼야 되겠죠. 이게 요거거든요. 왜냐하면 AC 할 때 C가 0이라서 없어요. 얘가 0이에요. 그러면 A 값 뭐다? 마이너스 4다. 요 2차 부등식의 해는 마이너스 4박 없죠? 몰라? 5가 아니고 마이너스 4라고. 아시겠습니까? 예, 요렇게 생겼으니까 그랬잖아요. 제곱식의 해가 보통 모든 실수거나 해가 없던지 아니면 하나 빼고 다든지 하나만 나오든지 그쪽에 하나만 나오는 것이 제곱식의 0 이하면 하나예요. 이것도 문제를 많이 푸시면 이제 답이 나와요. 제곱식인데 0 이하네. 그럼 그 중근만 해가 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좀 생각해 보세요. 제곱을 했더니 0 이하라니까? 그럴 리가 있어? 0 빼고는 없지. 0이 언제 되는데? 마이너스 4일 때만 0인 거야. 나머지는 없어, 해가. 그쵸? 0 이하일 때는 요 중근이 그대로 해가 나오게 돼요. 부등식. 이런 것도 그러니까 좀 익혀가면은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오게 돼요. 됐죠? 이게 아까 얘기한 그거죠. 그쵸? 예. 어때요? 두 근이 모두 음수면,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두 근의 합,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은 애가 0보다 작아야 돼요. 둘이 음수끼리 더하면 마이너스일 거 아니에요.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두 근의 합이 0보다 작다고 기억하시면 된다고. 그러니까 아까 다정이가 얘기한 게 결국에 맞다고 선생님 얘기한 이유가 이게 두 근의 합이거든요. 그쵸? 예, 얘가 0보다 작아야 된다. 그러면 사실은 이렇게만 아까 얘기했거든. 이게 0보다 큰 건 맞아요. 이게. 그리고 두 근의 곱은 어때요? 이건데 얘가 0보다 커야죠. 음수끼리 곱해서. 그리고 판별식 4분의 d, 얘가 0 이상이어야 된다. 요거까지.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는 두 근의 합이 0보다 크고 두 근의 곱도 0보다 크고 판별식 0 이상이고 이렇게 돼야 되고, 두 근이 이제 한 근은 양수고 한 근은 음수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곱만 봤어요. 곱만 0보다 작다. 예. 마이너스인 게 나오면은 어때요? 판별식 안 하고 합은 모르고요. 양수 음수 나오면 더해서 얼마 나올지 모르니까 양수일지 음수일지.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 있을 겁니다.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 이렇게 해보세요. 예, 그 외워서 푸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두 근이 모두 양수하는 순간에 이미 문제를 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요 정도의 문제는 기본 문제들. 두 근의 부호가 그래서 서로 다르다고 주면 너무 간단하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예, 조건을 하나 더 준다. 예, 그러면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고 했으니까 일단 두 근의 곱이 3분의 m제곱 빼기 9거든요. 3이 있어요. 얘가 0보다 작아요. 그죠? 절대값은 같대요. 뭘 얘기하고 싶은 거라 했어요? 이런 게. 절대값을 주면. 저번에 한번 나오지 않았나요? 예. 두 근의 부호는 서로 다른데 절대값이 같다고.
축이? 축이 0도 맞는데, 그쵸? 지금 이걸 아마 그래프에서 이쪽을 생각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결국에 그 얘기는 합이 0인 거예요. 이게 축이 0이나 합이 0. 축이 0이면 이 x가 없거든요. 합이 0이어도 요것분의 요거 마이너스 얘가 0 돼야 되거든. 이게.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절대값이 어쩐다 저쩐다 하는 얘기는 주로 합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얘가. 그래야지 예를 들어 음수 하나 양수 하나 있으면 양수 쪽 절대값이 더 크다 이런 얘기가 있으면 두 개를 더하면 0보다 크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얘도 요거에 이제 넘어가면 마이너스 3에서 3까지죠. M이 작은 근에서 큰 근까지 하고, 얘기했듯이 사실 마이너스 필요 없는 게 어차피 곱하면 0이니까 지금 얘가 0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래서 m이 마이너스 3하고 2가 나오죠. 2가 답이겠죠. 마이너스 3은 안 걸리거든, 여기. 아시겠습니까? 네, 이거 또 벌써 나왔잖아요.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 네, 이쪽이 음수여야 돼요. 이게 이쪽이 음수여야 되고, 곱이. 음수인 근의 절대값이 양수인 근보다 크다. 음수인 근 쪽의 절대값이 크니까 둘이 더한 거 얘가 마이너스 붙인 얘가 어쩐다? 0보다 작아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수 쪽 절대값이 더 크니까. 알았어? 네, 마이너스 4랑 2 같은 관계인 거예요. 음수 쪽 절대값이 크니까 둘을 더하면 당연히 음수가 나온다고. 둘을 더한 게 뭔데? 이게 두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이쪽 마이너스 붙인 거야. 얘가 0보다 작을 거다. 예, 요거 두 개를 그렇게 연립을 해서 푸시는 얘기가 돼요. 마이너스 좀 이거 써볼까? 예, 두 근의 곱은 0보다 작아야 되고, 예, 합이 이거라고요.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4. 얘가 0보다 작아요. 이거는 중요해요. 뿔마. 예, 왜? 이게 나누면 부등식이라 바뀌거든. 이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예, 두 근의 합이 이거고 걔가 0보다 작아야 된다. 예, 두 개 연립해서 겹치는 부분 찾으시면 됩니다. 예. 조금 쉬었다 하도록 할게요. 예.